블렌더 버전 사 점 이 EEVEE에서 bloom 효과 적용 방법과 문제점. 안녕하세요. 나머지입니다. 지금까지 버전 삼 점 오 점 일을 쓰고 있다가 얼마 전에 사 점 삼 점 이로 up 버전 했는데요. 여러 가지가 바뀌어 있더라고요. 특히 EEVEE 엔진이 많이 바뀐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bloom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이 바뀐 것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블렌더 사 점 이 이상에서 bloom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과 문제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 점 이 이전 버전에서 EEVEE 엔진을 사용할 때 bloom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Render Properties 판넬에서 bloom에 체크만 해주면 되었는데요. 사 점 이부터는 Render Properties 판넬에서 bloom 항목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는 bloom 효과를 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대신 기존의 Cycles 엔진처럼 후처리 기능인 Compositor에서 처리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점점 EEVEE를 Cycles처럼 만들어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 점 이 EEVEE에서 bloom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Viewport Shading을 Material Preview로 합니다. Render Properties 판넬에서 Render Engine을 EEVEE로 합니다. Bloom 효과 확인을 위해 유브이 Sphere와 큐브, 이렇게 두 개의 object와 바닥을 위한 plane object를 준비하였습니다. 모든 object에는 기본적인 material만 적용된 상태로 Emission Strength는 모두 영입니다. 큐브에만 emission을 주겠습니다. 큐브를 선택한 후 Material Properties 판넬에서 Emission 항목 아래 Strength 값을 십 정도로 해줍니다. 큐브에 emission이 적용되어 밝아지기는 했지만 bloom 효과는 아직 없습니다. Bloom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compositing을 해주어야 합니다. Compositing을 하기 위해서는 top bar에서 compositing을 클릭해서 Workspace를 compositing으로 해도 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bloom 효과만 적용할 것이므로 Compositor Editor만 사용하겠습니다. Timeline 경계선을 드래그해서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Editor Type 아이콘을 클릭하고 Compositor를 선택합니다. Use Nodes에 체크합니다. Compositor 노드들이 표시됩니다. Compositor Editor header에서 Add 클릭, 필터 클릭, Glare를 클릭해서 Glare 노드를 만들고 Render Layers 노드와 Composite 노드 사이에 가져다 놓습니다. Render Layers 노드의 이미지가 Glare 노드의 이미지에, Glare 노드의 이미지가 Composite 노드의 이미지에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Viewport에는 아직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원래 compositing은 렌더링된 결과의 후처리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렌더링 전인 viewport에는 적용이 안 돼서 그런 것입니다. Viewport에서 보기 위해서는 viewport shading 가장 오른쪽에 작은 V자 아이콘을 클릭하고 Compositor 항목에 Always에 체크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viewport에 compositor output이 적용되어 glare 효과가 표시됩니다. 그런데 이전에 보던 bloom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glare 노드의 glare type 초기값이 Strength여서 그런 것입니다. Glare type 선택 슬롯을 클릭해서 열어보면 여러가지 glare 타입을 볼 수 있습니다. Bloom을 선택합니다. 이전에 보던 bloom 효과가 표시됩니다. 아래에 있는 다른 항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아래에 있는 것은 Quality 항목으로 glare의 quality를 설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 별 차이를 느끼지 못하겠습니다. 일단은 High로 합니다. 그 아래 항목은 Mix 항목입니다. 이 항목은 오리지널 이미지와 glare 효과를 섞는 정도를 지정합니다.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면 glare가 적용되지 않은 원본 이미지, 영이면 원본과 glare가 오십 대 오십으로 적용된 이미지, 일이면 glare가 적용된 이미지만 표시됩니다. Emission이 적용되지 않은 구와 평면이 까맣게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으로 합니다. 그 다음은 Threshold 항목입니다. 이 항목은 Emission Strength가 이 값 이상인 경우만 표시해주는 항목입니다. 예를 들어 이 값을 영으로 하면 emission이 적용되지 않은, 즉 Emission Strength 값이 영인 구와 평면에도 glare 효과가 적용됩니다. 반면 십일이면 Emission Strength가 십인 큐브에도 glare 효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일로 해서 emission이 적용된 큐브에만 glare가 적용되게 합니다. 마지막 항목은 사이즈입니다. 이 항목은 glare의 크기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사이즈 값을 조절하면 glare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칠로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크기가 삼 차원에서의 실제 크기가 아니기 때문에 시점과 glaring object 간의 거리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glare의 크기를 보면 구까지 미치지 못합니다. 그런데 zoom out 해보면 glare의 크기가 구를 포함해 버립니다. 반대로 zoom in 해보면 glare의 크기가 구 근처에도 못 갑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viewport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렌더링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렌더링된 이미지의 후처리로 적용하다 보니 삼 차원의 실제 크기를 반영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카메라의 위치가 변하지 않는 정적인 이미지 렌더링 시에는 큰 문제가 아닐 수 있겠지만 카메라와 glaring object 간의 거리가 변하는 애니메이션 시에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꾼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전 버전에서 EEVEE의 bloom을 애용하던 유저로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블렌더 사 점 이 EEVEE에서 bloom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과 문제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